혈액투석 환자에게 투석혈관은 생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혈액이 원활히 흐르지 않으면 투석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정기관리와 신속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투석혈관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동정맥루는 자신의 동맥과 정맥을 연결해 혈관을 자연스럽게 확장하는 방식으로 장기간 사용이 가능하고 감염 위험이 낮습니다. 다음으로 인조혈관은 혈관이 약한 경우 인조혈관을 삽입해 연결하는 방법으로 동정맥루를 만들기 어려운 환자에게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심정맥 카테터는 응급 상황에서 빠르게 사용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감염 위험이 높아 단기적인 대안으로 활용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협착이나 막힘이 생길 수 있습니다. 투석 중 혈류량이 줄거나 혈관이 붓고 아프거나 떨림이 약해지고 투석 시간이 길어진다면 협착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개통술이 필요합니다. 좁아진 혈관을 풍선으로 넓히는 혈관성형술, 혈관을 지지하는 스텐트 삽입술, 혈전을 제거하는 방법 등이 있으며 환자 상태에 따라 맞춤형으로 진행됩니다. 저희 이로영상의학과에서는 삼성병원 출신 혈관시술 전문가 이인이 상주하고 있으며 대학병원급 혈관조영 장비와 초음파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오 일 응급 투석혈관 시술이 가능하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투석혈관 고민 이로영상의학과로 문의주세요.